옥신님은 잔치국수에 오이 들어가는 거 본 적 있으신가요?
네, 가끔 그 채썬 오이 같은 거 위에다가 데코레이션용으로 얹어주는 거는 봤는데? 근데 어... 호박 아니야? 오이가 아니라? 에? 애호박 아니야 그거? 호이, 호박 애호박일 건데? 오이가 아니라? 오이면 냉국수 아님? 에, 나 잘못 생각했어. 뭔가 비슷하게 생겨서. 어 그래, 애호박이고 냉국수가 오이 아님? 잔치국수에 오이 들어가는 거는 본 적이 없는데? 근데 뭐 그렇게 크게 나쁠 것 같지는 않기도 한데요? 뭐 오이 뭐. 뭐 어차피 야채니까 괜찮지 않을까? 크게 이상할 것 같지는 않는데 또? 아 그래, 경남권에선 오이 넣어. 뭐 지역 차이가 있을 수 있지, 음식이 또. 오이 뜨끈하게 먹으면 이상하다고? 음, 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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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해보니까 조금 별로네요. 따뜻하게 먹는 건 애호박이 더 맛있는 듯? 애호박이 단맛이 올라와서 따뜻하게 하면. 그러니까 뭐 냉국수 같이 먹으면 오이가 더 맞을 것 같고, 온국수면은 오이보다는 애호박이 더 맞을 것 같다. 땅땅땅.